현진 씨, 현진 씨, 여기 여기.
시작할까요?
네, 예. 일단 또 좋은 소식 들어왔는데 소감부터 한번
죄송합니다. 나, 나갈게요. 잠시만요.
어, 일단 뭐 개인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그거였는데 잘 해결돼서 들어가지고 너무 기쁘고, 이젠 앞으로가 더 중요할 것 같고, 어, 몸 잘 만들어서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또 메이저리그 홈팀 이제 삼선발 정도 예상하고 있다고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 그 부분에 어떻게 생각은 어떤지.
음, 일단 어떻게 해서든지 조금 더 위로 갈 수 있게끔 겨울기간 동안 몸 잘 만들어야 될 거고, 일단 뭐 삼선발 정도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요.
이미 또 입단식 때 각오를 밝혔지만 또 올 시즌 목표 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.
뭐 일단 중요한 건 일단 첫 해부터 일단 두 자리 승수하고 뭐 이점대 방어를 해가지고 또 미국에서도 좀 알아줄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
또 류현진 선수 더블유비씨 관련해서 관심들이 많은데 또 어떻게 돼가는지 좀
어, 일단 지금 뭐 확실하게 말하기는 조만간.
또 어제 추신수 선수가 이적을 해서 맞대결도 예정이 돼 있어요. 또 한국인 투타 맞대결도 기대를 많이 하시는데 선수들의
음, 굉장히 설레기도 하고, 어, 신수 형이랑 뭐 처음 맞대결이고 또 한국인 메이저리그 선수끼리의 맞대결이기 때문에 좀 더, 음, 뭐 서로 제가 한번 잡고 신수 형이 한번 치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
국내에서 이제 언제까지 있고 좀 어떻게 몸, 몸을 만들 계획인지.
어, 아마도 한 일월 거의 한 중순 안에는 다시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. 그 전까지 조금씩 운동하면서 만들다가 들어가야 돼요.